시작하십시오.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곳에 저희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함께 또 퀀텀 수직 튀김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이 제품을 통하여 주식회사 정인이 세계로 돋아나가는데 큰 역할이 되게 하시고 이 제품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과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기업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함께 하시는 우리 최성희 대표님을 기억해 주시고 또 김태수 부회장님과 모든 임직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늘의 지혜와 땅의 명철을 다해 주셔서 이 제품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는 귀한 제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그 수고와 헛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하신 뜻을 받들어 우리가 주의 영광에 쓰임받는 귀한 기업이요 모든 사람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업장에 방문하는 한 분 한 분 한 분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연애 맺어주시며 함께 아름다운 동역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앞으로 이 한국과 세계를 향한 열방을 향한 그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동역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후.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불 한번 끕시다. 라이터.
자, 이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정말 의미 깊은, 예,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자, 우리 합시다. 자, 하나,
네.
Happy happy 퀀텀.
<laughs> 자, 시작. 콘텀, Happy birthday, 퀀텀. Happy birthday, 퀀텀. Happy birthday, 퀀텀. 우, 정인수셰프 퀀텀 화이팅입니다. 우후.
아, 예.
자, 여기 대가리만 살짝 자르죠. 여기만 살짝 자르죠.
비닐 잘라야 돼.
네네. 오케이. 비닐은 드러내고 그냥 드러내면 돼.
네. 아, 사진 좀 찍겠습니다. 네. 네.
여기만 자르죠. 자르죠.
우, 박수.
박수 한번 사진 한번 보고.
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우후. 와, 감사합니다. 네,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네. 자, 우리 맛있게 드시자고요.
감사합니다.